부활절 한 주 전주일을 보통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 유래되었다라고 하는데 교회에서 거의 강조되지 않는 절기 중에 하나가 종려주일인 것 같고요. 교회에 따라서 종려주일을 지키기도 하고 지키지 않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지나가 버린 것이 종려주일인 것이죠. 첫 번째 종려주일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종려주일이 왜 이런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각 사람들이 종려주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큰 무리입니다. 십이 절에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큰 무리는 그냥 모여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일부러 시간 내고 정성 내어서 모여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유월절 지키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인데, 유월절은 이때로부터 한참 지나서 이때가 주일인데요, 금요일입니다. 그럼 금요일 전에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벌써 그보다 며칠 전인 주일에 예루살렘에 와 있습니다. 이건 뭘 말하는 겁니까? 열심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경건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유월절 잘 지내기 위해서 미리 미리 와서 준비하는 정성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이 무리들이더라라는 것이지요. 이 무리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흔들었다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잘 모르는데요, 이스라엘이 이제 그 구약과 신약 사이에 마카비 시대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마카비 시대에 이스라엘이 이제 독립운동을 막 하거든요. 그 독립운동 한 이후로부터 종려나무가 이스라엘의 상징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성경을 좀 잘 못 이해를 해서 무화과나무가 성, 어, 이스라엘의 상징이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공식적인 상징은 종려나무입니다. 물론 뭐 무화과나무라든지 포도나무라든지 이런 것이 가끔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는요, 종려나무가 이스라엘의 상징입니다. 그것을 막 흔드는 것은요, 초막절부터 그랬는데, 초막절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것은 초막절이라는 것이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초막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걸 기념하는 절기인데요. 왜 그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듭니까?
바로 자기들이 애굽에서 그 압제에서 해방이 되었다는 겁니다. 해방을 기념하면서 종려나무 흔드니까 어떻게 보면요, 그 종려나무라는 것은 독립된 이스라엘을 상징한다 하고 할 수 있고요. 독립되기 위해서는 뭔가에서 승리해야 되잖아요. 그런 승리 같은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 당시에는 로마의 식민지 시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막 흔드는 것은 로마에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소서, 이런 소원까지 같이 담겨 있는 것이다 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카비 전쟁 이후에 이스라엘은 이 종려나무 가지를 초막절에만 흔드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명절에도 흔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종려나무가 이스라엘을 상징하게 되었으니까요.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인용하면서 크게 즐겁게 소리쳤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여. 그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말하자면 호시안나입니다. 그냥 쉽게 호산나라고 음역을 해놓았지요. 이 말은요, 제발 구원하소서, 부디 해방시켜 주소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신약의 네 복음서에서는 그 히브리어를 번역하지 않고 히브리어 그대로 음역을 합니다. 그래서 호산나라고 하는 거지요. 호산나는 부디 해방시켜 주소서, 제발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다 하는 것입니다. 무리는 그래서 종려나무까지 흔들면서 호산나, 이거 헬라어로나 이렇게 해버리면은 주변에 특히 로마와 관계 있는 사람들이 들으면은 얘네들이 독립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난리가 날 거니까 그래서 호산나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들이 이렇게 호산나 외칠 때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를 인용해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신약 시대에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기 위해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주라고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라고 하는 거지요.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메시아가 오실 때 뭘 해달라는 겁니까? 종려나무 들고 흔드는 거. 독립시켜달라는 겁니다. 제발 구원해달라는 겁니다. 부디 해방시켜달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생각하니까, 메시아는 그 하는 일 중에 왕이 있거든요. 왕으로서의 메시아로 예수님께서 등극하셔서 저 로마와 독립전쟁을 해서 우리를 좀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롭게 만들어 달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제 유대가 전 세계를 정복하고 자기들이 지배 민족이 되게 해달라라는 것입니다. 그런 염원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들은 시편 백십팔 편에 있는 구절에다가 몇 가지를 더 추가해서 말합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에는 그 말이 없거든요. 그런데 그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가 바로 메시아고 그 메시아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오신다라는 것이지요. 왕적인 메시아, 그분은 전쟁에서 승리하실 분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적들에게 심판을 내리실 분이십니다. 그래서 심판주 메시아를 그들은 학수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예수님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서 그렇게 준비하여 기다렸다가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실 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여 라고 큰 소리를 치고 있을까요? 십칠 절, 십팔 절에서 가르쳐 주는데요. 예수님께서 얼마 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그 현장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여기 같이 있으면서 저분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 우리가 증인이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는 이제 사람들이 흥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모여있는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요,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수많은 이적들을 보았고 또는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일 년 전 유월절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요, 그 유월절 무렵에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 다음 몇 달 뒤에는 또 물고기 두 마리와 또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많이 남았지요. 그런 이적들에 대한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흥분한 겁니다. 와, 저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세우기만 하면은 로마와 전쟁을 해서 우리 해방시켜 주지, 그리고 우리를 전 세계 호령하는 그런 지배민족으로 만들어 주지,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음식, 뭐 옷도 줄 것 같은데 옷, 우리 필요한 거 다 주실 거야. 그리고 우리 중에 누군가 죽으면은 짠짜짜잔 하고 살려줄 거야. 생각만 해도 지상천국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기 위해서 그냥 뭐 이 엄청난 광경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무리는 이렇게 종려주일을 맞습니다. 그러면 당사자인 예수님은 어떠실까요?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나귀를 타십니다. 그것도 어린 나귀를 타십니다. 그건요, 무리에게 내가 왕으로 메시아로 이 땅에 온 거는 맞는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린 나귀를 타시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은요, 왕도 나귀를 탑니다. 다윗 왕이 막 나귀 타고 이러거든요. 그건 뭘 말하는가 하면은 평화를 위해서 올 때는 나귀를 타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말을 타는 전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구약 시대부터요, 예수님 이 당대로 오면서 풍습이 좀 바뀝니다. 그래서 그 신분이 높은 사람들은 말을 타고, 물론 전쟁하기 위해서는 또 말을 타지요. 나귀는 전쟁에 못 쓰니까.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이 이제 나귀를 타고 짐을 실을 때 나귀에 짐을 싣고 그러한 이제 풍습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시대하고 예수님 당대하고 풍습이 좀 많이 달라진 것이지요. 그런 시대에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십니다. 그러니까 겸손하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이 겸손하다라는 단어에는 가난하다라는 뜻도 들어가 있습니다. 가난하니까 나귀 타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하는, 생각하는, 정복하는 왕으로서 내가 온 것이 아니라 평화를 전달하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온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그게 뭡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그렇게 왕으로서 오셨다라는 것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해 주기 위해서 죽어주기 위해 오셨다라는 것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환호성을 지르면서 구, 자기들의 심판주로서 정복하시는 왕으로서 그렇게 맞이하기를 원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구원주로서 오셨고 그렇게 구원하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 당할 사람으로서 입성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것을 경험하면서 거의 정반대다시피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지요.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나귀 타는 모습을 그렇게 보여주신 것이 구약 성경을 성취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 구약 성경은 스가랴 구 장에 나오는데요. 스가랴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보면 정복하는 왕으로 소개됩니다. 그런데 구 절 십 절에서는 평화의 왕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같이 그 두 개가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것은 무엇을 보여주는가? 메시아가 오실 때는 정복하는 왕으로 오시지만 또한 동시에 구원하는 왕으로서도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요, 이런 거 들으면은 머릿속에 그냥 그림이 훤하게 그려집니다. 이유는요, 다 이, 이루어진 이후에 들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리된 것을 들어서 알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시대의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오직 정복하는 메시아밖에 없습니다. 정복하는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 그래서 그들은 이사야 오십삼 장이 메시아에 대해서 우리에게 미리 예언해 준다는 것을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 땅에 오기는 왔는데 그런 정복하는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그건 나중에 다음에 올 때고, 이번에 올 때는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일 당할 왕으로 왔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만큼 다릅니다. 구원자 왕으로서 예수님께서는 입성하시는데 사람들은 심판자 왕으로서 섬기려고 하는 거지요. 여기에 또 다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십육 절에 제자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 일 가운데에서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으신 이후에 깨닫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영광이라는 단어가 뭘 말하는가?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아, 이 영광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영광, 승천하시는 영광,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영광, 그런 것만 생각하는데요. 요한복음에서는 영광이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십자가 자체도 영광이라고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광은요, 십자가와 부활 둘 다 포함하고 있는 영광이더라라는 것이지요. 제자들은 십자가와 부활이 있기까지는 이 사건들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들도 똑같이 행동을 했더랬습니다. 아니, 사실은 그들은 일반 무리들보다는 조금 더 한술 더 떴지요. 이 사건 이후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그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이렇게 거행하시는데 유월절 잔치 가운데 이제 성찬식을 만드시는 거지요. 그때 들어가면서 아무도 발을 닦아주려고 하지 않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 그들의 발을 닦아주시고 이런 사건들이 쭉 벌어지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광경 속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까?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왔는데요. 바로 그 순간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엄숙한 자리인데 바로 거기에서 제자들이 했던 것은 내가 더 높다고 서로 싸우는 것입니다.
왜 제자들은 거기에서 자기들이 더 높다고 싸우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이 종려주일에 그 예루살렘 입성하시는데 지난번에 저 유월절에 뭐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을 때에 사람들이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막 손사래를 치면서 아니라고 하면서 거부하셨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입성하실 때 이스라엘의 왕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시거든요. 어, 예수님께서 이번에 진짜 왕으로 등극하시나 봐. 왕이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뭔데요? 신하들 세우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틀림없이 예수님께서 이제 왕으로 등극하시는데 누가 더 높은 자리 가냐 이겁니다. 그래서 서로 내가 더 높다고 싸우는 겁니다. 발도 서로 안 씻어주려고. 왜? 내가 더 높으니까 제일 낮은 사람이 발 씻어주거든요. 나는 그런 사람 아니라는 거죠. 제자들은요, 일반 백성들보다 한술 더 뜨고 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예수님 통해서 잘 먹고 잘 살고 편해질 거야, 그거 하나 바라보고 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권력을 얻고 부귀를 얻고 뭐 영광을 얻고 그런 거 생각하고 있는 거죠. 제자들은 그래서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셨는데 예수님 나귀 타셨을 때 그 옆에 제자들이 옹이하잖아요. 거기에서 사람들이 환호성을 이래 지를 때에 마치 자기들이 영의정이 된 것처럼 좌의정이 된 것처럼 우의정이 된 것처럼 어깨에 힘을 딱 주고 뽕 넣는다고 그럽니까? 어깨에 뽕을 딱 주고는 그렇게 뭐 보무도 당당하게 그렇게 종려주일에 걸어갔던 것이지요. 무리들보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어마어마한 영광을 받으시리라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런 영광을 받으시라고 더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나오지요. 십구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얘기합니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바리새인들은 온 세상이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포기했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 죽이려고 지금 혈안이 돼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왕이라고 부르고 난리를 치고 있으니까 이제 끝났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자기들이 권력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이 권력을 다 뺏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기하는 말이 온 세상이 그를 따른다. 너희들이 이제 뭐 저들을 제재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지만 안 된다. 다 쓸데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리새인들도 예수님께서 왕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는 왕은 또 다르네요. 현장에서 무리는 무리대로, 제자들은 제자들대로, 바리새인은 바리새인대로, 예수님은 예수님대로 각각 예수님을 왕이라고 생각하는데 모두 다 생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따로 국밥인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제외하고 모두 다 예수님의 왕되심을 오해하였습니다. 예수님 통해서 뭔가 한가닥 하기 위해서, 뭔가 이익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다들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조심스러운 것은 삼 년 동안 그렇게 집중적으로 훈련받았던 사도들조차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탐욕스럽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이게 바로 우리 모습 아닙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는 말씀을 잘 적용하는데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제대로 적용하지 못하고 엉뚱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것이 우리 모습이 아닌가 하는 것이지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파른 길을 헉헉거리면서 올라가는데 뒤에서 끙끙 하고 신음하면서 그럼 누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뒤를 돌아보니까요, 어떤 사람이 산더미만한 짐을 지고서 그 짐에 깔리듯이 끙끙거리면서 그 짐을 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유, 누가 저렇게 불쌍하게 저렇게 올라오나 하고 가까이서 자세히 봤는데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이더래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 같대요. 그래서 옆에 가서 아는 척 한마디 했습니다. 어이 예수님, 온 세상에 죄를 지고 오시는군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이건 온 세상의 죄짐이 아니고 너의 죄짐이다. 온 인류에게, 다른 사람에게 적용을 기가 막히게 하는데 자기 자신에게는 도무지 적용을 못 시킨다라는 것이지요. 이게 우리가 성경을 알고 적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약점이고 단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할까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좀 자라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장이라는 것이 필요한 거지요. 뭐 다른 거 얘기하면은 좀 그러니까 그냥 제 얘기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가끔 가다가 아, 이 성경은 이렇게 해석이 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겁니다 라고 얘기할 때 제가 뭐 잘 알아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요. 저도 잘 몰랐다가 문득문득 그게 아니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라는 것이지요. 저도 이제 수십 년 설교했잖아요. 그래서 초기에 제가 전도사 때, 강도사 때 했던 설교를 이렇게 꺼내봅니다. 참 한심해서 한숨이 푹푹 나옵니다. 이야, 이것도 설교라고 했냐? 목사 되고 나서는 괜찮습니까? 다른 교회에서 설교했던 것들을 이래 꺼내서 보면은 어이구, 목사 돼서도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진주교회 오고 나서는 괜찮습니까?
제가 이제 만 십구 년 차입니다. 그런데 옛날에 했던 설교들을 이렇게 들춰보면 한숨이 폭폭 나옵니다. 야, 참, 이것도 설교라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옛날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런 과정을 통해서 끙끙거리면서 성장해 왔다는 겁니다. 전도사 때보다 강도사 때 조금 낫고요. 강도사 때보다 목사 초기가 좀 낫고요. 목사 초기 때보다는 중기가 좀 낫고요. 진주교회 처음 왔을 때 조금 더 낫고요. 진주교회 처음 왔을 때보다는 지금이 조금 더 낫다라는 거지요. 조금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더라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어릴 때는요, 어린아이처럼 생각하고 어린아이처럼 느끼고 어린아이처럼 행동합니다. 그 잘못된 게 아니고 지극히 당연합니다. 어린아이기 때문에. 그런데 영원히 어린아이로 있으면 안 되잖아요. 좀 자라서 청소년이 돼야 되는 거고요. 청년이 돼야 되는 거고요. 장년이 돼야 되는 거고, 점점 점점 이제 중장년 노년으로 가야 되는 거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신앙적으로 계속 자라나야 됩니다. 제자들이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잖아요. 처음에 그 현장에 있으면서 속에 잘못된 것을만 가득 차가지고 한몫 보겠다고 그냥 가장 날뛰던 사람들이 사실은 그 사도들이었는데, 나중에 예수님 영광 받으시고 나서 성령님을 충만하게 받고 나서 그때를 돌이켜보니까 와, 우리가 잘못해도 엄청나게 잘못했구나 라고 깨닫는데요. 바로 그런 사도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종려주일을 맞아서 지금 우리는 무리처럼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지 않는지, 사도처럼 바라보고 있지 않는지, 바리새인처럼 바라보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좀 점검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바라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종려주일을 바라본다면 어떻게 할까요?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는 구원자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뭔가 뭐 부귀 영화 출세 이런 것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목숨을 내놓기 위해서입니다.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임당하기 위해서 구원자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받으신 영광이라고요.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위해서 받는 고난이 영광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요?
구원자로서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영광을 받으셨다라는 것을 제대로 깨달았던 분 중에 찰스 스펄전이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했던 설교 중에 일부분을 조금 길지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둠을 들여다보았고 내 앞에 십자가가 서 있는 듯한 환상을 보았다. 그리고 그 위에 한때 못 박히셨던 그분을 보았다. 그러나 내가 그 십자가를 보면 볼수록 그것은 점점 자라나는 듯 하였다. 마치 나무가 되어가는 것 같았고 그 뿌리가 점점 깊이 내려가 인간 고통의 가장 낮은 깊은 곳에까지 다 그 비참함조차도 그 뿌리에 의해 복을 받는 것을 보았다. 그리하여 나는 그 나무가 높이 솟아올라 구름을 뚫고 궁창을 지나 별들 위로 뻗어나가며 믿는 자들을 그 위에 들어 올려 하나님의 보좌에까지 이르게 하는 장엄한 능력을 가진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나는 그 나무가 그 크고 강한 가지들을 사방으로 펼치는 것을 보았고 그 가지들의 그늘이 우리 이 땅 위에 드리워졌으며 바다 건너편의 땅들 위에도 드리워지는 것을 보았다. 내가 바라보는 동안 그 복된 가지들은 유럽으로, 아시아로, 아프리카로, 아메리카로, 그리고 오세아니아로 뻗어나갔다. 나는 그것이 자라나는 것을 지켜보았고 마침내 그 나무는 온 땅을 덮을 만큼 광대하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경배와 찬송을 올렸다. 인류를 복주기 위하여 이토록 위대한 능력을 친히 세우시고 정하신 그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리고는 중요한 말을 이렇게 합니다. 오, 한때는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이제는 높이 들리신 예수여, 그렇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를 주의 복된 나라를 확장하는데 쓰임받는 겸손한 도구로 삼아 주소서. 지금 우리가 경배하듯이 우리는 영원히 주를 경배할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실 뿐 아니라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주님께 영광과 권세가 영원토록 있기를 빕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특히 우리 한국교회에 다시 한번 회복돼야 되겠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맞아서 고난당하는 것도 내게 유익이라. 아니, 그 정도에서 더 나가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영광이라. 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임당하는 것이 영광이라고 하셨으니 그 영광에 참여하는 놀라운 영광을 내게도 허락해 주시는구나. 눈이 열려서 바로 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